초 뜨던데 연속 공격이 되는 건가? 근접은 내가 아직 메커니즘 네. 근데 저게 데미지가 엄청났네.
危ない、ミサイル。
미사일은 피하기가 힘든데. 이게 제자리에서
移動用のエナジーは残りよんじゅっパーセント。
자리를 잡아버려가지고
移動用のエナジーは残りじゅっパーセントです。
안 피해지는데 쟤는? 다른 애는 될지 모르겠다만. 어, 이건 취소가 되네. 이 버티컬 미사일이 괜찮은데? 다중 타겟이라 가지고.
移動用のエナジーは残り、移動用のエナジーは残りじゅっパーセントです。
오, 까리맨 도망가야지. 야, 얘는 칼도 차고 쌍권총도. 어, 범위 공격도 안 해? 희한한 녀석. 이게 뭐지? 노멀 샷. 아, 샷건이었지. 미사일이나 쏘자고? 체력이 보이는데 천팔백, 천삼백오십, 칠백, 팔백이네. 야, 근데 뭐 미사일 한 방에 뭐 애가 걸레가 돼버리네. 왠지 미사일이 사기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벌써부터. 너무 센데? 느낌적인 느낌? 총은 개나 줘버리시 되겠다. 너도 미사일 런처나 쏴. <laughs> 근데 프론트 미션도 미사일이 엄청 세가지고 어떻게 보면 미사일 만능주의긴 했었는데 그걸 그대로 따라가는 건가?
移動用のエナジー、移動用のエナジーは残りじゅっパーセントです。
파일벙커.
移動用のエナジーは残りはちじゅっパーセント。
잘 버티네.
攻撃にエナジーが足りません。
구. 음. 저거 스킬 이름이 뭐였더라? 내 프론트 미션 할 때 이거 양손에 같은 계열의 무기를 들고 있을 때 발동하는 스킬 뭐 그런 종류인 것 같은데. 어, 얼추 비슷한 구색은 많긴 하네. 미사일 말고 그냥 쏴볼까? 뭐야, 일도 안 달아? 아, 이벤트구나. 에이, 이 페이지인데. <laughs> 뭐 이상한 거 꺼냈는데. 어, 이것도 데미지 꽤 나오네요. 넌 미사일이나 쏴라. 아머 브레이크. 어디가 깨졌다는 거야? 아, 왜 한 발만, 아, 탄이 없네.
移動用のエナジーは残りじゅっパーセントです。
아, 이거 탄도 보긴 봐야겠구나. 탄도 써서 공격이 안 되다니. 잠깐만요.
移動、移動用のエナジーは残りろくじゅっパーセントです。
일단 파란 짝은 날라갔는데 적에 대한 정보는 못 보나? 내가 따로 뭐 마우스 커서가 있어가지고 그런 건 못 보나 본데.
攻撃にエナジー が足りません。
아까 그 공격하기 전에 나오는 간단한 그거 정도? 우 어랍쇼? 두 번 공격하네?
아니요. 왜 너야? 쿨타임이 있네. 왜? 해냈다. 이엠피를 썼다. 미사일이 어디서 날라왔니? 아군인가봐. 마스크 파일럿. 오. 이디지 타입? 얘 무장이 뭐지? 클러 같은 근접 무기에 노멀 펀치, 미사일. 무슨 미사일이지 이거? 버티컬이네? 딸피 없다. <laughs> 웽? 뭐야, 왜 부녀 상봉이야 이거? 일단 뭐 스토리야 뭐 알 건 없는데. 맘만 봐야니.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얻은 걸로 피팅을 하라는 건가? 아니면은 상점이 따로 있나? 그런 거야.
아까 그 마스크 쓴 사람이 내일인가 봐. 얘는 누군지 모르겠어. Long time commander. 뭐 대충 넘어갑시다. 보통 이런 거는 skip이 있어야 되는데 혹시 모를 나중에 한글화를 위하여. 보통 이런 건 매니아적인 게임이긴 한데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 음, 팀에 합류했다. 아까 그 마스크 두 명이 합류했네? 어차피 정식 발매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게임이 바뀔 수가 있거든요. 이제 오늘 첫 번째로 앞서 해보기로 뜬 거기 때문에 어차피 정식 발매 전까지는 뭐 기다려봐야 되니. 얘 아까 걔 아니지. 이제 보통 tutorial을 한다면 피팅 쪽을 가르쳐주지 않을까. 전투에 관련된 기본 command는 알려줬으니.
攻撃にエナジーが足りません。
낸 예인병 안 알려줘? 피팅 시켜주세요.
攻撃にエナジーが足りません。あとごびょうで価値が入ります。
엥? 어, 약간 싱크 안 맞는데. 이건 내가 문제가 아니고 이 게임 문제야. 잘 봐. 살짝 움직여볼게. 멈췄는데 사운드가 나중에 나오지. 그냥 이거는 게임에 아직 early access라 가지고 뭐 그거는 이해해줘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정식 발매가 아니니까 뭐 나중에 바뀌겠지 뭐.
보통 높은 퀄리티를 기대한 사람들한테는 뭐 안 맞을 수 있는데, 나같이 뭐 플스투나 슈퍼 패미콤의 프론트 미션을 재밌게 한 사람들은 이 정도 그래픽에 뭐 그래픽으로 따지는 않겠다마는 뭐 하여튼 뭐 최신 비슷한 게임이 나왔다? 그 정도만으로도 뭐 어느 정도는 만족하기 때문에 <laughs> 딱히 뭐 불만은 없는데, 이게 또 뭐 사람마다 호불호가 다르니 나는 뭐 나쁘지 않은데, 그냥 이 정도 퀄리티를 보고 아이씨 뭐 이 똥게임 하면서 그럴 수도 있어. 아이 뭔 개소리. 아, 아, 아 상점이 있구나. 상점에서 무기를 사도 되고, 여기는 피팅일 거고, 미팅룸은 뭐 전략자는 회의실? 뭐 뭐예요 이거? 일단 샵을 한번 가보도록 하고, 이게 보통 이제 알피지 게임이니까 게임을 진행할수록 더 좋은 아이템들을 팔겠지. 초반에는 뭐 구데기 같은 거 밖에 없겠지. 어이씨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몸뚱아리부터 각 파츠별에서 무기, 백팩, 서포트 아이템까지. 내가 지금 칠만 원 있거든요. 일십, 백, 천만. 보면은 뭐 근데 내가 낀 거랑 비교를 할 수가 있나? 만약에 지금이랑 똑같은 걸 사면은 개손해 아니에요. 뭐야 이거 세트야? 아 아닌데. 야 머리가 이렇게 생겼다고? 에? 일단 헤드라고 <laughs> 돼 있긴 하거든. 아니 이렇게 생긴 머리가 어디 있어 도대체. 이게 무슨 머린데. 그러고 보니까 이 업그레이드 포인트, 업그레이드가 있고 몇 단계야 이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단계까지 업그레이드가 되네요. 뭐 능력치가 올라간다는 거겠지? 뭐 장, 장갑 내구도. 이게 보통 아머니까 외, 그 외장 장갑, 그 코어는 structure 뭐 그런 걸 거고, 골조 같은 거. 그 다음에 이게 충격 흡수량 인데, 여기서는 이제 디에프라는 거니까 데미지 감소량이겠지? 어, 소위 말하는 방어력. 방어력을 깎고 외장 장갑을 뭐 깎고 계산하면서 데미지 계산을 하겠지. 센서, 회피.
이브이에스는 evasive의 약자 아닌가? Synchro ability. 이거 뭐야 이거? 둘 다 회피랑 명중이란 얘긴가? 뒤에 에이씨씨는 accuracy? Dual drive rate 뭔지 모름. Agility도 회피고. 이거 뭐 회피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Servo? 티큐면 뭐 테크닉 뭐 그런 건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는. 저항력. 아무튼 뭐 얄라리 얄라셩하게 있네요. 뭐 됐고. Cockpit 모르겠고. 아니 몰라. 어... 몰라. 백팩. 백팩은 뭐예요? 뭘 올려주는 거지? Generator. 지피의 총량. 이게 이동이랑 공격할 때 들어가는 뭐 파워니까 이게 높을수록 당연히 행동을 많이 하겠고. 센서. 이 무게라는 거는 그거겠죠? 하중? 보통 이제 mechanic 게임이라든지 보통 이렇게 parts별로 fitting이 되는 게임은 허용되는 이제 무게 내에서 조합을 짜가지고 무장을 바꾸는 거니까 당연히 백팩의 무게가 늘어나면은 미친? 이거 엄청났네. 싸서 그런가? 음. 사만짜리는 무게가 오천까지 올라가네요. Generator도 육천이고. 뭐 이거 하나로 떡을 치겠구만. 저런 식으로. 어, 서폿은 뭐 없고, Weapon, 무라사키, Submachine gun, 발단 공격력 이십, 최소 사정거리, 최대 사정거리, 아까 그 지피 사용량 오백, 명중 critical, 연사력은 이 게임에 연사력이 필요한가? 초당 네 발을 쏜, 어차피 이거 턴제 게임이잖아. 초당 네 발 쏜 거랑 뭔 상관이 있지? 아까 보니까 이십 곱하기 십오였나? 열다섯 발 쏘는 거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혹시 이게 초당 네 발이니까 일 분에 육십이잖아요. 육십 초잖아요. 그러면 일 분을 초당 네 개에 사로 나누면 십오가 나오잖아. 그래서 열다섯 발을 쏜다는 건가? 일 분당 쏘는 양을, 투사량을 한 턴에 쏜다는 개념인가? 만약에 이게 이면은 어, 아닌데. 말이 안 되는데 그러면? 만약에 초당 두 발을 쏜다 하면은 그럼 삼십 번을 쏜다는 얘긴데 말이 안 되잖아. 내가 머리가 나쁜 건가? 발수가 높을수록 분당 그게 높으니까 더 많이 쏘는 건데 왜 초당 두 발을 쏘면은 발수가 더 늘어나지? 육십을 이로 나누면 삼십 아니야? 사를 십오, 아, 육십을 사로 나누면 십오가 나오고. 내 머리가 나쁜 건가? 뭐지? 이게 더 높을수록 많이 공격하는 건 것 같은데? 아니, 모르겠다. 내가, 내가 잘못 생각한 걸 수도 있고. 이게 또 뭐 서머신 거인데? 얘가 그냥 윗등급이네요. 약간 더 좋다 정도? Shotgun, vertical missile. 아까 그건데 겁나 비싸네. 이건 컴뱃 나이프. 이거는 아까 직사. 그 한 번 쏠 때 몇 발 공격하는지를 안, 아, 이건가? 아, 이거네. 아, 그냥 이걸로 보면 되겠다. 여기 있네. 이백오십오 발이 있는데 열다섯 번 공격한다, 한 번에. 이거 스물두 발 쏘네요. 이거 피구공이네. 샷건은 서른두 발 중에 열두 발이 나간다는 거는 뭐야? 두 번 쏘면 끝이야? 왜 이렇게 탄이 조로야 이거? 이 네 발씩 나가고, 이거는 한 발 나가고. 쉴드, 음, 측면 장갑. 응? 이거랑 그냥 똑같은 거 아니야? 뭐 비교하는 게 없네. 얘가 사거리가 좀 더 길구나. 이십이. 사거리 길고 세 발 더 쏘고 데미지는 똑같은데 왜 이게 싸지? 이해가 안 가네. 무겁나? 약간 무겁고. 크리도 꾸며.
어? 이게 뭐 이상한데? 얘가 좀 더 많이 쏘고 사거리 길고 대신 이거 백을 더 쓰고 명중률 조금 더 높고 무게 조금 더 나가는데 가격은 더 싸네? 희한한 게임이야. High Frequency Blade? 졸라 비싸네. 응. 이거 하나면 떡을 치겠는데? 사봐야. 어? 오잉? 대신 크리가 안 터진다는 단점이 있네. 이 게임이 delay가 뭔 상관이 있지? 이해가 안 가네. 뭐 대충 이런 걸 볼 수 있다 뭐 정도? 안 나가죠? 아, 나가지네. 대충 뭐 첫 번째 상점은 이 정도인데, 음, 어, 계속 사지나? 아까 이게 보스가 쓰던 건 것 같던데? 이것도 하나 사? 됐어. 피팅 쪽으로 가보죠. 아, 맞다. 우리 새 유닛 추가됐잖아. 얘가 새로 들어, 어, 새로 들어오는데, 아이, 뭐야. 아니, 누르면 그냥 뭐 떠버리냐. 아이고, 뭐 시래 많은고. 이 대장기라고 봐야겠지? 와우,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 안 읽어. 이 백오십으로 올라갈 한다는 게, 아, submachine gun skill. 뭐 경험치 칠백? 이 액션 포인트도 늘릴 수 있네요. 스킬 슬롯도 늘릴 수 있고. 펀치, 미사일, 미사일.
이 점수는 어디 있는 거지? Submachine gun skill, Spinning Strike. 어, 뭐야 이거? Sniper skill, Shotgun skill. 아, 이 밑에 게 skill tree고 여기 장착창이구나. 아, 뭔가 했네. 왜 이렇게 많나 했네. Plasma rifle skill, Laser device skill, Vertical missile, Ground missile, Cannon, Blade, Knuckle, Submachine gun. 대충 무기 종류가 나오죠. 스킬, 쓸 수 있는 스킬이 착용할 수 있는 무기 아니야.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cannon도 없는데 cannon skill은 왜 있는 거야 이거? 아홉, 열, 열 개. 무기 종류가 열 개네요. 근접, 원거리 다 합해서. 음, 음, 이거는 기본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기본 공격이고, 이제 백오십, 아, 이 경험치 백오십 점, 칠백 점 중에 백오십 점 이거구만. 여기 보면은 공격력 배수 일 점 이, 명중률 계수 일 점 일오, 계수가 있네요. Spinning Strike고, 요 계수가 더 올라가고, Splash Strike 뭐 있고, Vortex Strike는 submachine gun 두 개를 양손에 껴야 된다는, 그 말은 즉슨 dual로 쏜다는 거겠지, 양손으로. Double Strike, Double Spin, Defensive, Double Spin, Defensive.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스킬이 있는데, 스핀 하나 배워보죠. 그리고 어, 너, 뭐, 아, 비켜봐. 얘 무장이 뭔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무기는 어딨어? 아, weapon slot 이렇게 있구나. Vertical이랑 다 있네. 마음에 안 드는데. 어차피 한 턴에 공격 하나밖에 못 하잖아. 이거 두 개 이거 들고 있어봤자 의미 없는 거 아닌가? 탄수가 많아진다 뭐 그 정도 정도. 음, 뭐 됐고. 어, 하나를 빼야 되잖아요.
이 포, status point는 어디 있는 거지? Dual point 이거를 얘기하는 건가? 이건가 본데. 열어보자. 한 칸 더 늘어나. 그럼 스킬 슬롯도 이렇게 하면 한 칸이 열리니까 이거를 장착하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오예, 막 늘어, 막 넣어, 막 넣어. 개꿀잼. 딴 거 넣을 거 그랬나? 아무튼 대충. 네, 살짝 귀차니즘이 발동하고 있기 때문에 슬슬 뭐 색깔 이런 식으로 파츠별로 다 색깔을 건들 수 있네요. 머리, 잠깐만, 대충 뭐 얘가 노란색이라 치면은 secondary는 어디야? 뭐야, 왜 전체가 돼버렸어? 나 secondary 컬러 얘기를 하고. 도대체 어디지? 뒤통수인가? Secondary 컬러는 없어. 어딘지 모르겠다? 아, 대충 다시 돌려놓고. 아니, 팔. 이런 식으로. 이쪽 부위네요. 그럼 secondary는 아, 전체 컬러인가? 아우, 몰라. 대충 뭐 느낌은 오죠. 그러다 여기다가 패턴 좀 섞어주고 이런 식으로. 음, 뭐 설상위장처럼 이런 느낌? 대충 뭐 이래 돼 있다 치고.